오늘 또 서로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읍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명품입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들이에요. 네, 사람이 부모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제가 말씀했죠. 네, 그래서 우리는 명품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명품답게 고수답게 이렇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다니엘이 남유다가 완전히 나라를 뺏겼어요. 다 뺏기고 바벨론으로 지금 붙잡혀 가는 것입니다. 붙잡혀 가가지고 남유다에 있는 성전에 있는 금 모든 것 다 그릇까지도 다 가지고 가고, 그리고 지금 똑똑하고 좀 뭔가가 가르치면은 알만하고 이런 사람들은 지금 다 포로로 잡아갑니다. 거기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잡혀갑니다. 근데 이 다니엘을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다니엘 이름을 고쳐버립니다. 다니엘을 벨드사살이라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고, 미사엘은 메삭이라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원래는 하나님은 나의 재판장이라는 뜻인데 벨드사살이라는 것은 벨이 그의 생명을 보호한다는 뜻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냐는 사드락인데 달의 신을 숭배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미사엘은 메삭인데 포도주 여신에게 몸을 바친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사냐는 아벳느고인데 나무 신을 숭배한다는 것이에요. 전부 다 이상하게 하나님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다가 전부 다 엉뚱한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런 이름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랬을 때 이 이름을 바꿀 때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 다른 사람들 역시 다 이름을 바꿔버립니다. 결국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나라를 없앤다는 거예요. 그 나라 문화를 없애버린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라는 존재를 없애버린다는 것이에요. 임성화가 옛날에 일본 시대에 우리가 일본 36년 동안 압박을 받고 있을 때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을 다 바꿨지 않습니까? 아키코라고 바뀌고 또 이상한 이름 다 일본 이름으로 다 바꿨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너희들은 너희들 나라도 없고 너희들 문화도 없고 너희들은 우리의 포로고 우리의 종이고 너희들은 우리가 시키는 대로 로봇을 행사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라는 존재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여러분 이름을 바꿨을 때 그 이름 바꿨을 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완전히 자기 심장을 칼로 도려내는 것 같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여기서 말 한마디도 찍소리하지 못하고 말을 하면은 죽음을 당하고 이런 상황인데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꿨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름을 바꿔주십니까? 하나님이 이들의 이름을 바꾸는다면은 이들의 민족을 다시 되찾아 주려고 이름을 바꿨습니까? 아니면은 이들이 뭔가가 더 발전하고 이들의 이름을 빛내기 위해서 이름을 바꿔줍니까? 우리는 세상 살다 보면은 우리 이름이 나타내기를 원하고 우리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고 우리 이름이 빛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름이 나타나고 이름이 빛내기 위해서 우리의 명예를 갖다가 높이기 위해서 온갖 있는 돈을 다 투자를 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높이는데 힘쓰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교수 이러면은 월급 얼마 없어요, 교수. 그런데도 자기 인생을 바쳐가지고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왜? 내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이유가 목적이 뭡니까? 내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는 이유와 목적인데 지금 이 다니엘과 이 친구들과 이 유다 민족들은 전부 이름을 다 바꿔버립니다. 결국은 이름을 바꾼다면 나는 죽어버렸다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들을 왜 이름을 바꿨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아무 힘이 없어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없습니까? 그런데 이들을 이름 바꾸는다고 이들이 더 이름이 빛나겠습니까? 높아지겠습니까? 이들이 이름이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에 이들 이름을 다시 되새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려고 하겠습니까? 이들 이름을 바꾸는다고 문화가 다시 되찾아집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들 이름을 바꾸게 가만히 두고 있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이들을 이름을 바꿔서라도 이방인 나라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름을 바꿔줍니다. 왜냐? 노예의 이름 가지고 종의 이름 가지고는 왕 앞에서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왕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왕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까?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만약의 경우 다니엘이나 아사랴나 미사엘이나 이런 이름을 하나냐나 이런 이름을 가지고는 그들 앞에 종의 신분으로 끌려갔기 때문에 노예의 신분이기 때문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방인 나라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무릎 꿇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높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성경에 보면은 전부 다 나쁜 이름이었다가 좋은 이름으로 바꿨지, 좋은 이름이었다가 나쁜 이름을 바꾼 것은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 이 당시 바벨론에 잡혀간 이 사람들, 이 당시에 이때는 전부 다 좋은 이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름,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름이었지만은 결국은 이름을 바꿔줄 때는 벨을 찬양하고 아니면 나무신을 찬양하고 아니면 태양신을 찬양하고 이런 이름으로 다 바꿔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바꾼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 앞에서도 너희들이 무릎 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 가서라도 무릎 꿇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높여주고 싶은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우리 이름 가지고는 우리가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하늘나라에 있을 때는 영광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경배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이 땅에 올 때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러나 우리가 지금 우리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하려고 할 때는 우리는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할 때 우리 하나님은 무릎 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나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릎을 꿇으면서까지 사람들 앞에 나를 드러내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 무릎 꿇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기 위해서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어떤 이름을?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채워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 채워졌을 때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바꾸는데, 우리의 이름을 지금 임성화, 저는 임연아였는데 임성화로 바꾸는 것은 더 좋은 이름으로 성스럽게 되라고 이렇게 바꿨는데, 임연아도 연꽃 연꽃화예요. 그 연꽃은 어둠 속에서 정말 흙탕물에서 피는 연꽃이기 때문에 아주 너무나 좋은 이름이에요. 그런데 불교에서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싫어가지고 임성화로 했어요. 성스럽게 될 성, 델화. 또 이렇게 좋은 이름으로 바꾸는데 결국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내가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좋아지려고 하고 내 이름을 나타내고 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실패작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좋은 이름이든 나쁜 이름이든 어떤 이름을 가지고라도 예수 이름으로 할 때 우리는 미쳤다 소리 듣잖아요. 예수 믿으라고 할 때, 예수 이름으로 할 때 보면은 미쳤다 미쳤다, 사람들에게 욕을 얻어먹는 이름이에요. 결국 예수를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욕을 얻어먹습니다.
예수를 드러내고 예수를 높이는 이름을 줬을 때 우리는 짓밟힙니다. 사람들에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높여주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셔요? 그래서 전도는 우리 인생을 바꾸는 것입니다. 전도는 우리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지금까지 우리 인생이 실패의 인생이었다면 하나님의 전도를 받은 우리는 인생을 성공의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기쁨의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참된 인생으로 바꿔주십니다. 참된 인생, 기쁨의 인생, 성공의 인생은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성품이 바꿔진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빴던 성품들이 좋은 성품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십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지면은 우리의 성품은 좋은 성품으로 사람들이 보면은 칭찬받는 성품으로 바꿔집니다. 우리가 칭찬받는 성품으로 바꿔지면은 우리의 인생은 바꿔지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우리를 보면서 야, 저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해봤으면 좋겠다. 누구든지 우리를 보면서 저 사람하고 같이 대화를 해봤으면 좋겠다. 누구든지 우리를 보면서 저 사람하고 같이 동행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인생으로 하나님은 바꿔주기 위해서 우리 이름을 바꿔줍니다. 우리 이름을 바꿔준다는 것은 예수로 채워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로 채워줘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로, 자, 물을 먹으면 물배를 찼다 그럽니다. 술을 먹으면 술배가 찼다 그럽니다. 돈을 먹으면 돈배로 찼다, 욕심이 찼다 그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은 예수의 이름을 계속적으로 먹는다는 것은 먹으면은 무엇으로 찾습니까? 생명으로 찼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생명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생명으로 계속적으로 예수의 말씀을 들으면은 그것을 생명으로 계속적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예수로 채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내 마음속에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는다 해도 어떻습니까? 예수로 완전히 채워집니까? 채워지지 않습니다. 믿어도 우리의 인생은 옛날의 애굽의 생활을, 옛날 옛습성을 계속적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바뀌게 되면, 결국 예수님으로 자꾸 자꾸 채워지면 우리의 더러운 성품들이 밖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의 영이 자꾸 우리와 함께 해지는 거예요. 생명을 먹음으로써 생명이 자꾸 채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그 생명의 근원 되시는 그 예수의 이름을 자꾸 먹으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습니다. 결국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우리 하나님이 시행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내 속에 예수의 이름이 채워지면은 결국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채워주겠고 시행해주겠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으라. 예수 믿습니까?
예, 그러면 예수 믿으라 하는 것이 예수로 채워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결국 내 인생을 예수의 성품으로 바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로 계속적으로 내가 채워지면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채워지면은 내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전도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성품으로 채워지는 것이에요. 예수의 마음으로 채워집니다. 예수의 하나님의 성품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자꾸 가득 차야 되는 거예요. 생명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으로 가득 찹니까? 세상에 필요 없는 것들로 가득 차지 않습니까? 욕심으로 가득 차지 않습니까? 세상의 인생의 권력으로 가득 채우려고 하지 않습니까? 내 이름을 세상에 나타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이름을 나타내야 됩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진 사람은 내 속에 무엇이 찼느냐에 따라서 내 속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 속에 물로 채워진 사람은 물 같은 말만 하는 거예요. 술로 채워진 사람들은 술 얘기만 하는 거예요. 내 속에 죄악으로 채워졌다면 더러운 생각들이 자꾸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 속에 예수로 채워졌다면 말만 하면은 입만 뻥끗하면 예수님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 믿으라는 것은 하나님으로 채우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으로 채우는 것이 하나님이 전도한 거예요. 결국 사람이 전도해가지고 교회에 나와가지고는 우리는 교회에 앉았다가 자리만 채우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전도한 사람들은 예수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집니다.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어진 자들은요, 우리의 삶이 바뀌어집니다. 우리의 삶이 바꿔지면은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내가 이제는 지금까지 내 삶이 실패로 했다는 것은 내가 인도해가지고 내가 내 삶을 채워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인도를 하신다면, 하나님이 채워주셨다면 이제는 나는 죽고 예수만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바뀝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전도를 받은 자들은 내 인생이 바뀝니다. 내 삶이 바뀌고 내 가정이 바뀌고 내 사업터가 바뀌고 내 하는 일이 바뀝니다. 하나님으로 채우십시오. 하나님으로 채우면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으로 채워지고 있습니까? 내 인생이 내 이름을 채워지기 위해서, 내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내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내 이름이 사람들 마음에 기억 속에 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의 목적을 두고 내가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 인생을 바꿔야 됩니다.
예수로 채워져 가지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음성을 들으면서 예수님이 인도하는 그 발걸음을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이 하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우리의 성품이 바뀝니다. 옛날에 그렇게 못됐는 성품도 예수로 채워진 사람들은 예수님의 성품으로 바꿔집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은 율법을 완성합니다. 남을 정죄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남을 비판하지 않고 헤아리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오래 참고 절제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품고 안는 자들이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채워지지 않는 자들, 다시 말하면 예수로 채워지지 않는 사람들은 매일 자기의 이름 때문에 남을 죽입니다. 매일 자기의 이름을 빛나게 하기 위해서 남의 사업을 짓밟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 채워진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업도 책임져 주시고 가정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자녀도 책임져 주십니다. 내가 자녀를 키우려고 하면은 자녀들이 빗나갑니다. 자녀들이 부모 말 듣습니까? 어릴 때나 부모 말 듣지 크면 듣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자녀를 만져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면 그 자녀는 진짜 하나님 닮은, 하나님의 성품 닮은 그런 자녀로 바꾸어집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우린 전도는 나방과 같아요. 하나님 앞에 전도받은 사람들은 나방과 같아요. 나방이 안에서 나오기 전에는 누에 고치 속에 들어있습니다. 고치 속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안에서 그냥 누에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고치가 갈라지면서 나방은 어떻게 해요? 자기가 온갖 힘을 다해서 밖을 나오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고치 안에 있을 때는 너무나 요만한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북한의 국민들이 북한이 제일 잘 사는 줄 알고 제일 행복한 줄 압니다. 왜냐? 북한은 일반 사람들에게는 인터넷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TV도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TV 나가도 북한 방송만 나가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니까 자기 그 안에서 자기가 최고로 잘 살고 행복하고 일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그렇습니까? 우리 세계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 다 알다 보니까 우리는 야, 지금 이 시대가 이렇구나.
너무나 우리가 시대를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북한은 암흑 시대에 그냥 사는 거예요. 거기서만 사는 거예요. 누에고치도 그 안에서만, 누에고치 안에서만 누에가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깨고 나왔을 때, 나방이 되었을 때는, 나비가 되었을 때는 세상을 훨훨 날아다니고 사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전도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으로 완전히 채워져 있으면, 예수로 채워져 있으면, 주님의 성품으로 바꿔져 있으면은 세상의 것 안에서 벌벌벌 거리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은 세상의 것에 관심이 없어지는 것이에요. 세상의 것에 내 인생에 목마여 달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 인도함에 따라서 살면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바꿔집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내 중심으로 내 이름 높이려고, 내 이름 빛내려고, 내 이름 남의 머릿속에 기억나게 하려고 이렇게 살았다면 여러분 왜 돈 법니까? 돈 버는 이유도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돈 벌지 않습니까? 내 자녀를 높이게 하기 위해서, 내 자녀를 좀 더 좋은 학교 들어가가지고 좋은 직장 가져가지고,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우리 자식이 박사야, 우리 자식이 의사야. 이거 자기 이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면은, 예수의 이름을 드러내면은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낮출 자가 없고 하나님이 낮추면 높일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성품을 바뀌어서 예수 이름을 드러낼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우리를 드러내주십니다. 지금 다니엘이 어떻습니까? 다니엘은 왕 앞에서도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왕과 같이 맛있는 음식도 먹었습니다. 다니엘이 고기를 먹지 않았고 그 왕 앞 절을 할 때도 나는 그러면 이런 거 먹지 않겠다 했을 때 다 그거는 포로로 왔기 때문에 죽음입니다. 종이기 때문에 죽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왕이 같이 먹는 음식을 그 기간 동안 먹지 않겠다고 했을 때 안 먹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이 하고자 하는 대로 하나님은 다 해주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왕 앞에 인정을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예수를 드러내고 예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으로 꽉 채워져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드러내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디를 가든 간에 우리를 인정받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우리 이름이 하나님으로 통해서 우리가 높아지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가 빛나고 싶지 않습니까? 누구 앞에서든지 당당하게 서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채우십시오. 예수로 마음에 채우십시오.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꿔주었을 때 우리는 어디 가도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말단 사원이었다면은 이제 하나님이 계장도 해주시고 부장도 해주시고 차장도 해주시고 나중엔 사장까지, 사장에서 회장까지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 듣는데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듣다 보면은 아, 그렇구나, 내가 깨달음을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내가 깨달음이 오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변화를 시켜주십니다. 내가 변하려고 하고 싶어 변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변화를 시켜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주일 11시에 왔다가 그냥 가버려가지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 한 주 동안 무슨 말씀을 듣겠습니까? 가다 보면 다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예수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예수로 채워지려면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는데 우리가 시간을 투자 좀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면은 결국은 예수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지면은 우리의 삶이, 인생이 바뀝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뀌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귀를 기울이고 오늘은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실까 하고 하나님 앞에 더 나를 드리는 시간 되시기를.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다니엘을 왕 앞에서도 무릎 꿇지 않게 만들어주시고, 다니엘 세 친구가 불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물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다니엘과 같이 세워주시고 여러분들을 높여주시고 여러분들을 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칭송받게 만들어주고 싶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